여러분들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벌써 삼월이 됐어요. 밖에 햇살도 너무 좋고요. 이제 좀만 기다리면 길거리마다 막 벚꽃이 막 만발할 때가 이제 곧 다가올 것 같습니다. 너무너무 기대되고요. 제가 오늘은 아이쿡 냄비로 할 수 있는 튀김 요리 한 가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집에서 튀김이 가능한가요? 네, 가능합니다. 집에서도 아이들 좋아하고 어른들이 너무 좋아하는 치킨 윙을 기름 단 일 센티미터로 여러분들이 튀기실 수 있는데요. 오늘 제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재료 정말 간단하죠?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. 여러분들 어떻게 집에서 튀김 요리 자주 하시나요? 어, 저는 잘 예전에는 못했어요. 왜냐면 튀김하면 막 온 사방에 기름 튀기도 하고 또 튀김하고 난 그 기름을 처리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, 보통 튀김기를 또 많이 쓰시는데 튀김기에는 기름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가죠. 자, 그런데 정말 저희가 오늘 이 할 치킨 튀김은요, 기름 일 센티미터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튀김을 해낸다라는 거에 너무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자, 제가 요렇게 치킨 일 킬로그램 기준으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. 치킨 윙으로 준비를 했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렇게 전분가루, 제가 요 통에 저희 프로틴 파우더 통에 담아서 쓰기는 하는데, 요 전분가루가 지금 타피오카 전분가루를 제가 사용을 했어요. 집에 혹시 뭐 감자 전분, 또 옥수수 전분 있으신 분들은 그 전분으로 활용하셔서 하셔도 되는데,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요 타피오카 전분이 가장 튀김옷도 가볍고 바삭하고 치킨을 튀겼을 때 가장 맛있는 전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주로 타피오카 전분을 활용을 하고 있고요. 또 저희 프로틴 파우더 같이 섞어서 영양 만점 치킨 윙으로 한번 튀겨보려고 합니다. 기름도 포도씨유, 발연점이 높은 포도씨유로 어, 한번 튀김을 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요렇게 지퍼백 집에 다 있으시죠? 지퍼백에다가 이 치킨을 담고 이제 튀김옷을 만들 건데요. 자, 요렇게 치킨을 담아주세요. 보이실까요? 여러분들 잘 보이시나요? 자, 이렇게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혹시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소금, 후추를 이제 간을 해주시면 되는데, 저 소금 약간 넣을게요. 근데 사실 소금, 후추 안 넣으셔도 이 자체 간으로도 맛있거든요. 자, 후추 이렇게 넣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전분가루, 지금 일 킬로그램 기준에 제가 반 컵의 전분가루를 준비를 했습니다. 요거를 여기다가, 여기다 놓고 자, 여기다 넣고 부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프로틴 파우더 한 스푼 제가 이렇게 듬뿍 담아서 여기다 같이 넣어주겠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요거를 딱 여미셔서 이 튀김옷이 치킨에 잘 달라붙도록 이렇게 쉑쉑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돼요, 여러분. 자, 그러면 이렇게 지금 튀김, 어, 치킨에 튀김옷이 다 묻어져 있죠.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묻어져 있거든요. 요거를 바로 튀기시면 기름에 가루가 다 날리게 되는데 한 십 분 정도 한 요렇게 한 상태에서 두시고 튀김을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십 분이 지나니까 여러분들 아까 보셨을 땐 굉장히 막 뿌옇고 이 봉투가 지퍼락이 잘 안 보였는데 이제 잘 투명하게 잘 보이시죠? 이렇게 한 십 분 정도 두시면 어, 튀김옷 가루가 이제 치킨에 딱 달라붙어서 기름에 들어가서도 잘 떨어지지 않아서 기름도 깨끗하게 튀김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정말 기름 일 센티미터로 튀김이 튀겨질까요? 아직도 의심스러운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기름 일 센티미터 넣는 거 보여드릴게요. 짠. 자, 딱 일 센티미터가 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보통 튀김을 하실 때 예열을 하셔야 되잖아요. 그런데 저희 아이쿡 냄비는 예열 없이도 지금 불을 켜겠습니다. 불은 어, 강하고 중 사이 정도, 한 칠에서 팔 정도 놓고 튀기시면 되는데요. 집집마다 어, 불 조절이 다 틀리니까 제가 지금 여기서는 팔 정도에 놓고 이제 치, 치킨을 튀겨보려고 하는데요. 자, 이렇게 기름 일 센티미터 넣고 아직 예열되지 않은 차가운 기름입니다. 그런데도 여기다 넣고 치킨을 튀기면 튀김이 된다는 사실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. 정말. 왜? 아이쿡 냄비니까. 암웨이 냄비는 반압력 기능, 그 다음에 뚜껑을 덮고 튀기기 때문에 빨리 열 전도율이 높고요. 여러분들이 직접 튀김을, 치킨을 튀겨서 나오는 거 보시면 그때서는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자, 제가 이제 한번 뒤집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여시고요. 자, 만약에 아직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얘를 뒤집으려고 하면 밑에가 다 달라붙어서 안 떨어져요. 그러면 여러분들 다시 뚜껑 덮어서 온도를 약간 올리시고 조금 기다리시면 얘가 나중에 뒤집을 때 딱딱 다 떨어집니다. 어떻게 떨어지냐면 이렇게 하나도 안 달라붙어요. 이렇게 다 떨어지게 돼 있어요. 자, 자, 이제 한번 또 확인을 해보겠는데요. 여러분들 요 냄비 뚜껑을 여실 때 이 지금 뚜껑을 연 상태에서 돌리시면은 물이 기름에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뚜껑은 일로 가져 나오셔서 여기서 이렇게 돌려주시는 게 안전하겠습니다. 자, 벌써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다 구워졌죠? 튀겨졌죠? 이렇게 한 번씩만. 처음에만 기름이 예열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뚜껑 덮어서 한 오 분씩 양쪽으로 해주시면 이렇게 바삭바삭하고 맛있는 치킨이 완성이 됩니다. 자, 이제 완성이 된 치킨을요, 제가 다 꺼내볼게요. 너무 맛있게 정말 노릇노릇, 거기에 프로틴 파우더까지 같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맛있게 잘 튀겨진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기름은 그대로, 네, 기름이 줄어들지도 않고요. 그대로 남아있고요. 자, 요렇게 담아서, 자, 이 기름으로 여러분들 코스코에서 사시는 치킨 윙 두 팩까지도 저는 튀겨봤거든요. 자, 요렇게 엄마가 직접 튀겨준 치킨 보기만 해도 정말 침이 꼴깍 넘어가는데요. 어, 드셔보시면 여러분 이 소리, 제가 집었을 때 이 바삭이 느껴지시는지 모르겠어요. 굉장히 바삭해요. 제가 한 입 먹어보고 싶은데 먹어볼까요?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드디어 치킨 윙이 완성이 됐습니다. 아, 정말 보기에도요, 노릇노릇하고 바삭바삭해서 정말 제가 한 입을 딱 베어 물고 먹고 싶은데 저 참고 요게 끝나면 저는 먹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렵지 않은 치킨 윙 튀김을 집에서 직접 튀겨봤는데요. 여러분들 이번 주말에 아이들을 위한 간식, 또 남편들을 위한 술안주로 한번 치킨윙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, 다음 주에 여러분들 만나보도록 할게요. 모두 건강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